뭐해?
그만 드세요.
헬로 선생님?
네, 새까만 놈이야.
응. 저승사자 같아.
새까만 놈이야.
음.
뭐 드려요?
면낙지 소자요.
무슨 맛이요?
중간 맛이야.
저 가운데 삼 번에 앉으세요.
네.
아니, 여기 물이요.
나오긴 나와.
보여줄까? 이거도?
맛있죠?
매워.
매워?
응.
감사합니다.
네. 그냥 바지락 국물.
음. 육수가 시원해?
어.
<laughs>
아, 너무 매워.
맵찔이.
밥으로 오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그리고 국물도 드실 수 있을까요?
와,
다 비벼져 있네. 좀 불면 더 맛있겠다.
맛있겠다. 음.
안 매운데?
안 매워?
오징어 볶음에 면 볶아 먹는 느낌이네?
음. 어, 딱 그 맛이야.
그치?
음.
낙지볶음이 아니라 오징어 볶음 같아.
이렇게 맛 차이가 있어?
불맛 차이 아니야? 우리 낙지, 낙지볶음 먹을 때는 불맛이 엄청 나잖아.
매운데 맛있어.
어. 좋아. 국물 떨어졌다.
음. 뭐야, 내 국물? 먹어줘.
팔 번에 들어가.
<laughs>
사과 사라다빵 특허래. 특허 하나 먹자.
더 먹자고?
어, 특허 받았으니까. 안녕하세요. 사과 사라다빵이 뭐예요?
그거는 지금 장난으로 하는 거예요.
아, 안 해? 안 하는 거예요?
장난, 모레 장난 일치.
아깝다.
아, 장난해. 나 이거 먹고 싶은데.
이거 한 봉지 얼마예요?
한 봉지에 사천 원, 두 봉지에 육천 원.
음.
이렇게 해도 돼요?
네, 섞어서
아, 그러면 이거
섞어도? 음.
다 섞어가서.
난 소보로.
어, 소보로 파 크림 드는 거.
맛있겠다.
어, 그치?
어.
곰보 많이 붙은 게 좋아.
<laughs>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비가 오지만 우산이 없는 우리.
평강도요? 맞아? 이 층에서 하는
어, 저기다.
인가?
이 층 체험실.
여기가?
안쪽 작업실, 화장실 옆 계단. 안쪽 작업실, 화장실 계단.
여기다.
옆 계단. 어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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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
<laughs>
어서 오세요. 반가워요. 공주님, 이리 오세요. 자,
혹시 유튜브 촬영해도 돼요?
네네. 언제부터 찍으실 건데요?
지금 찍고 있어요.
지금부터요?
네.
안녕하세요.
<laughs>
자, 팔 뒤로 돌아.
자, 키가 크셔서 남자분은 이거 입으실 거예요.
감사합니다.
팔 끼세요. 요건 끈이 없어요. 돌아서 주세요. 내려드릴게요. 자, 여기에 끈이 없어요. 앉으면은 이렇게 허벅지를 가려줄 거예요.
자, 잠깐만요.
네. 나 어때?
아, <laughs> 너무 웃겨. 아, 이게 뭐야?
왜, 왜, 왜 웃겨?
어머, 왕자님.
나 공주야.
자, 신발 신으실게요. 왕자님 거, 공주님 거.
반지, 팔찌, 시계는 다 빼서 가방에 넣으세요.
이리 오셔서 요거 학습하고
너 때문에 한 번 더 하는 거야. <laughs> 항아리. 봤지? 항아리 나오는 거. 잡았다린 밥그릇. 누르면 접시.
어.
오, 자, 이번엔 국그릇. 꼭 잡아, 꼭 잡아, 국그릇. 와, 하나하나 거줍니다. 과연 우리 아들이 줄다리기에서 잘려나 못 잘려나 한번 볼게요. 잡아 당겨! 십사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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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잘했어.
달걀 나옵니다. 봤어, 달걀 같아? 입을 벌리면은 항아리.
아.
입을 더 크게 벌려볼까요? 이런 컵이 되는 거예요. 컵이 나왔죠? 그러니까 모든 작품의 기본은 요 컵이에요. 위에를 오므린 항아리, 허리 잡아준 꽃병, 물병, 입을 더 크게 벌린 사발 밥그릇이 나와요. 가서 열심히 잘 만드세요.
우리 초록공주 저쪽에, 자, 왕자님 이쪽에.
우리 앞에 흙이 있잖아요. 얘를 때릴 거예요. 주먹 말고 손바닥으로 찰싹찰싹 때려서 납작하면 안 돼요. 예쁜 찐빵으로 만들어주세요. 예쁜 찐빵.
제가 밟을게요.
어.
왕자분 잠깐만 잠깐만. 흙 끊어지고 있죠 지금. 잠깐 스톱 스톱 하세요.
네.
어. 천천히 살살 달래주세요 흙을.
<laughs> 지진 났어.
싱크홀 생겼어.
흙을 살살 달래세요. 천천히. 잠깐 계세요. 건드리지 말고.
왕자 공주 여기 보세요. 하나, 둘, 셋, 하이!
어, 뭐야, 왜 이렇게 커?
앞으로 수평으로 당겨주세요. 아이고야, 손이 작아가지고. 됐어요.
어, 자, 잠시만요.
아니,
아니요.
뭐라고 하지?
빵써니.
뭐 만들어?
빵써니. 재밌어? 오길 잘했어? 엄청 재밌어. 강추할 듯.
내려가는 건 안 돼. 안 돼.
그래? 음. 네. 네.
와, 밥의 윤기가 장난 아닌데?
이천 쌀포장이야. 진짜 맛있어.
진짜 맛있어 보인다. 이천 쌀밥 얼마나 맛있나 보자. <laughs> 맛있다.
깍지.
와, 고마워. 와, 살이 엄청 두툼해.
음. 네.
맛있다.
반찬도 다 먹어봐야지, 이제. 응. 마늘종도 신기하다. 와. 회사에서 먹는 제육은 제육이 아니었다. 나 제육 좋아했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.
오후 일곱 시입니다.
이제
어디로 가야 돼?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오빠 바지 왜 그래?
<laughs> 도자기 다리로 만들었어.
어, 귀엽다 이거. 이거 되게 힙하다 여기, 그치?
여기 힙이야?
어, 힙한데?
어렵다 엠지.
이거 계속 기계 돌리고 있으면 전기세 엄청 나가겠어.
<laughs> 우리 전기세 폭탄 맞았는데, 그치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렇게 만져볼 수 있는 건가?
아, 그래?
어, 딱딱해.
촉각놀이야?
응.
오, 딱딱하다 이거. 우와, 우와, 우와. 이거는 잘 안 올라와.
어, 이거 뭔가 느낌이 좋아.
그게 제일 마음에 들어서 사람들 거기서 안 나오니까 안에 다 깊숙이 넣어놨나 보다. 불편해서 조금 만지라고.
아, 이것, 이것도 기분 좋고, 이것도 기분 좋고.
스프링 눌러보고 싶었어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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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기하다.
우와, 우와. 아, 여기도 있네. 이거 봐라.
응? <laughs> 신기하네, 그치?
오, 이게 침대에서 뛰는 맛 제일 좋겠다.
침대에서 왜 뛰어? <laughs>
뛰면 아, 다시 점프가 안 돼.
음.
푹 꺼져가지고. 이게, 이게 뛰는 맛 제일 좋아.
또 오빠가 뛰면은 침대 꺼져. <laughs>
꺼지라고? 이거 백지장도 맞대면 낫다는 현실판. 하나는 이거 쑥쑥쑥쑥 이렇게 들어가고, 두 개는 쑥쑥쑥쑥 이렇게, 세 개는 슥슥슥슥, 네 개는 슥슥슥슥, 다섯 개는 슥슥슥, 여섯 개부터 이제 더 많이 많이 눌려져. 하나는 야, 까부지 마라 이거.
왜 저래?
레귤러. 오.
하드 하드. 소프트 소프트. 오, 뭔가 푹 꺼진다.
오호호호.
한번 해봐. <laughs> 왜 그거 눌러?
나 이십 대야. Yes. Yes. 오, 이것 봐.
꿀잠 희망. 아, 소프트 매트리스가 좋대. 좋아했잖아.
음.
오, 딱 그게 맞네. 이 옷방이야, 옷방이. 사나이. 또. 나는 레귤러 침대가 더 좋은데? 우리는 같이 자면 안 되나 보다.
우리 따로 살자. <laughs> 오빠 이거 하나 챙길까? 뭔가, 그치?
시몬스 아저씨야? 진짜 시몬스 아저씨네.
와, 이게, 어, 이런 걸로 침대 만들었나 보다.
옛날에 시몬스 아저씨가 이런 걸로 만들었어.
근데 관리가 되게 잘 돼 있다. 그치? 똥냄새나.
어. 이게 똥냄새 나가지고 방귀 껴도 의심 안 받음. <laughs>
너무
그냥 마음대로 방귀 껴도 됨.
아, 예쁜 거 가득이다. 내가 좋아하는 거. 이거 그릇 너무 예쁘다. 다 이렇게 생겼어.
응. 냉장고 들어가겠어 아주.
맛있겠다. 이것도 먹어.
그것도 사 그럼.
이건 뭐야? 이거 하나밖에 없나 왜? 이거는?
그 립밤이야?
아니, 사탕.
안, 안, 안 먹을래.
이건 체리 맛이고, 이건 레몬.
안, 안 먹을래.
근데 이거 많이 없어. 아, 이거 하나 먹고 싶었네.
<laughs> 그럼 사.
이거는?
그것도 먹고 싶잖아. <laughs> 왜 답이 정해져 있는데 물어보는 거야? <laughs> 됐어, 그만 봐.
세 시간 뒤에 풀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오, 내 눈으로 바뀌었어.
이거 팔천칠백 원.
아, 만점 팔천 칠백 원.
어, 이거 모든 케이크가 다 팔천칠백 원이다.
와, 개비싸다.
음, 맛있다.
포크가 왜 이렇게 돼 있냐?
음.
아니, 이거 여러분, 이거 왜 그러는지 아시는 분?
<laughs> 여러분. 여기가 왜 그럴까?
여러분, 이거 여기 포크 이거 끝에 왜 그러는지 아시는 분?
왜 이럴까요? 음. 오, 되게 꾸덕해 보인다.
음, 생각보다는 괜찮네. 근데 여기는 생초콜릿이야.
음,
비쌀만하다. 근데 너무 비싸.
음. 왜 진짜 이렇게 돼 있을까? 이유가 뭘까?
이거? 공장에서 불량인데 덤핑 처리한 거 아니야?
여긴 너무 정교해.
거긴 마케터가 이거 감성 카페 갔다가 납품하면 어때요? 이래가지고 감성 카페에서 쓰잖아. 나가주세요. 어? 뭐야? 구독자 왜 이렇게 많이 늘었어?
몇 명 들었는데?
두 명. 나 화장실에 있을 때 봤어.
<laughs> 많이 는 거야?
이십 분? 십 분, 이십 분 새에 두 명이나 늘어버렸네.
음. 감사합니다, 여러분.
아빠가 유튜브 너네 브이로그 다 봤어.
아, 진짜?
어.
아버님이 찐 구독자였네.
재밌지? 이랬더니 어 재밌는데 그 너 일하는 그게 아빠는 제일 감동적이더라.
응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왜 그게 감동적인데 너가 간단하지만 짜임새 이렇게 잘 만들었어.
어, 정말?
음.
감사합니다.
나 클로징 찍고 있어 지금.